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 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삼 장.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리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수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저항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높이 삼십 미터, 너비 삼 미터의 거대한 신상을 만들어 두라 평지에 세웠습니다. 신상을 봉헌하며 바벨론에 있는 모든 관원들을 모아 신상에 절하게 명령하였고, 만약 절하지 않는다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을 것이라고 협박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성도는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위해 어떻게 믿음의 저항을 해야 하는지 깨닫게 됩니다. 주님만 온전히 섬기며 말씀을 따라 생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믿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다니엘의 세 친구는 교회가 되어 죽음의 명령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바벨론 제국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은 자신이 세운 신상 앞에 모든 관원들이 참석하여 그 앞에 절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왕의 명령을 선포하는 자는 크게 외치며 바빌론에게 사로잡힌 모든 나라들에게 각 언어로 악기 소리를 들을 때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라는 왕의 명령을 전하며, 만약 절하지 않는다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을 것이라고 협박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그곳에 모인 모두가 악기 소리가 들릴 때 죽음을 면하기 위해 신상 앞에 절하고 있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우상 앞에 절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말씀을 따라 살고 싶어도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방해하려는 강력한 세상의 법칙이 존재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음부의 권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강력한 음부의 권세로 인해 성도가 말씀에 순종하며 살지 못하게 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비록 적은 숫자였지만 주님 안에서 함께 믿음을 견고히 세우는 교회가 되어 음부의 권세가 그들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서로를 격려하며 음부의 권세를 말씀의 능력으로 다스렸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교회가 필요한 이유는 혼자서는 넘어질 수 있지만 함께이기 때문에 서로의 믿음을 세워줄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에게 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서로의 믿음을 세워주며 죽음의 명령 앞에서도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복된 생명의 구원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주님을 신뢰했습니다. 세 친구의 믿음은 풀무불 가운데서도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무한 신뢰였습니다. 그들이 믿고 고백한 고백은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니 어리석은 인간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아는 지식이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킵니다. 세 친구가 분명히 알았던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이 그들의 믿음을 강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과연 어떠한지 말씀을 묵상하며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정금과 같이 더욱 순수하고 견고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 다니엘의 세 친구는 구원을 베푸시는 주님의 주권을 온전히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세 친구의 지식과 믿음은 그들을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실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세 친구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을 구원하지 않으실 수 있다는 주님의 주권을 함께 고백합니다. 능력의 주님이 풀무불 가운데에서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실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것을 담대히 선포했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신실한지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길 때 어떠한 상황을 만난다 하더라도 감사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서로가 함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되어 서로의 믿음을 세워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바로 아는 참된 지식이 있게 하시고 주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여 신실하게 주님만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주도 주님 안에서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저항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